뭐라고 하려고 빨리 먹고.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서 애들 아, 거기 말했어? 문채가 말한 게 다르지 않다. 너무 시간이 너무 남았지 않아?
제일 다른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제일 많이 먹었어.
나 미안하다 해줘. 어깨가 아프다.
제주도 포기했어요.
아, 근데 저 아까보다
한 골만 먹혔나 봐. 지금.
못 참겠어.
막 이렇게 찰랑찰랑 괜찮은데.
얘들아, 잘하고 있어.
화이팅, 화이팅!
그냥 즐겁게 하는 날이고 내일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래도 이겨야 돼.
그래도 이겨야 돼.
지면 안 돼.
이 다음 게임에 많이 이겨야 돼.
네가 많이 있는다.
계산이 안 돼. 야, 못 차는 건 없어, 도윤아.
내일
제천이 만약 지면
어디를? 제천이랑 할 때
그게 졌어?
벌써 파란색.
어, 제가 졌어.
어, 나인티가
걔네가 강남이를 이기면
누가 저쪽이 나인티가
아, 강남도 두 게임이구나.
올라가는 거 아니야?
우리 어차피 이겨야
아니, 제천보다는 잘했고
점수를 해야 돼. 득점 많이 해야 돼.
그래, 도윤아, 이번에 득점 많이 해야 돼.
그냥 10개? 10개 하자. 아니, 10개 정도만 하자. 어때? 더 많이 하고 싶어?
더 많이 해, 더 많이 해.
더 많이 해도 돼.
볼은 아끼지 마. 계속 치고 올라가. 우리 진영에서 멋있어. 돌리는 거는 6인제는 아닌 것 같아.
내가 더 잘
잘 돌리는데 6인제에서
보니까 우리가 더 많이 다치긴 했었는데.
어, 비 온다. 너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강민채 뱉어지.
아빠 괴롭혀.
아빠 등에 있는.
아빠 등 냄새.
엄마 이거 너무
압박해, 압박해! 압박!
엄마 나 이제 옷 갈아입어.
지혁이가 맨날 민찬이랑 저 근육 있다고 맨날 먹고 다니고.
시영이는 어때?
엄마 동생도 느끼고 있어.
많이 이기고 방금은 이겼어.
음.
우리 때는
막 비등비등하게 해갖고 막 오래 했으니까.
맞아, 걔네들이
구력이 오래됐어. 한 6살 때부터 한국에서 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지금
이겼나요?
완승.
완승. 네.
아, 그럼 내일 그냥 와야 되는 거야?
시상하러, 시상하러. 1학년. 근데 그 체력 충전을 마스크
그러니까
우리가 더 빨리 끝나더라고.
우리가
어.
밟고 가도 겨우 도착할 것 같은데?
우리도 엄청 내야 돼.
몇 번이야 이거 많아?
많이
아까 몇 분 하셨어?
많이는 아니고
그럼 중남부랑 만나는
중앙은 어디 있는 거야?
이 노란색. 왜 이렇게
쟤네 애긴데? 2학년 맞아? 쟤는 1학년 올리뛰기 안 해. 1학년 유치원. 너무 귀여워. 아, 근데 몸놀림이 좋아.
이 노란색이 중랑구예요? 응, 노란색이 중남부.
어, 그래, 잘하네.
표정 없는 것도 너무 귀여워.
심판한테 물어. 아, 심판 나 잘 보는 줄 알았는데.
내 얼굴. 아니다, 저희가 낫구나.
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야 돼, 아빠, 아빠.
진짜? 오, 나이스. 40번 때
1, 2학년 때.
근데 어제 거기
사장님이
그러니까
40번 진짜 크다.
사이드! 끝까지! 끝까지! 이겼어? 아, 근데 여기도 차이가 많이 많이 없던 것 같아. 아, 네다섯 골은 것 같아.
쟤좀 잘해? 엄마, 이번에 이거 다른 거 신으면 안 돼?
많이 먹었어, 또 어떻게 또 배 아프다고 그럴까?
아니, 먹었다 방금 그랬는데.
너 이제 새
몰라, 아빠는 제일.
아니, 한 시간 그냥 여기 물 써야 돼.
아니, 하지 마요.
못 써, 야, 못 써, 버려. 야, 하지 마.
신발 빨리 갈아 신어.
너 신발 먼저 신어.
신발요.
여기 건우야, 저기 앞에.
신발 신어.
강도유, 강도유, 걸로 가서.
뭐 하는 거예요?
때려, 롱킥으로.
밥 먹었어? 수혁아, 밥 먹었어?
때려.
야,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아니,
얘네 그만 먹어.
어떻게
우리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요새 이렇게 우리 유치부 해야지. 내가 보기에는 2학년 제 24번 한 명이랑 27번 한 명밖에 안 나와. 다 1, 1학년 유치부밖에 안 나와. 네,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하고 있어요, 아직. 이제 거의 끝날 때 됐어요. 지금 13대 0 이기고 있어요. <laughs> 얘네가 약간 근데 이 유치부 1, 2학년이 다 합쳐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애기가 있어요, 애기가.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줘야 돼, 줘야 돼!
네?
네, 끝나고 없어.
이 다음 경기가 이 경기가 그 하나 KSA라서 걔네가 지금 조금 걱정이에요. 걔네 잘해가지고 하필이면 또 두 번째 경기라서.
때려! 때려 그냥! 와! 앞으로! 앞으로! 가야 돼! 아, 밀리면 안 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니, 저 뭐야, 저 뭐야? 저 뿔테 지나오는 거, 남자.
뭐야,
뭐야? 아니, 형인데 몇 학년이야, 몇 학년? 아니, 유니폼이 같잖아. 3학년 저렇게
아, 같은 팀의, 아, 그러니까 같은 팀의 형인가?
어, 그냥 같이 온 팀 애들 데려다 주러 왔나 봐.
그치, 그치? 형이겠지. 아, 그러니까 같은 팀인데 형.
아, 화장실 왔네, 애들 데리고.
아, 맞네 하러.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이게 수비가 선방을 하고 있긴 하다. 그래도 열심히 하네. 아니다. 수비가.
수비가 애들 좀
공이 안 나가.
완전 많이 먹히진 않아.
멀리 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버텨, 버텨. 버텨, 버텨. 그렇지, 달려.
팀이랑 지면은 아마 내일 만나겠지, 팀이랑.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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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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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할 수 있어.
끝까지, 끝까지.
응원하게 된다니까.
끝났어.
아유, 어떡해.